무사야, 무사야, 밥 차리자.
민물장어를 사왔습니다. 오늘 메뉴는 장어덮밥입니다.
무사야, 팔십 도 정도 되는 뜨거운 물을 장어 위에 부어주거라.
사부님, 이유를 모르겠는데요.
장어 껍질에 붙어있는 점액질을 제거하기 위해서지. 하얗게 일어난 점액질을 칼로 살살 벗겨주자.
뒷면도 키친타올로 꼼꼼하게 닦아주고 이제 자근자근 칼집을 내주세요. 칼집을 촘촘하게 넣어주면 장어를 익힐 때 돌돌 말리지 않습니다. 장어를 굽기 전 간장, 참기름을 섞은 유장을 발라줍니다.
석쇠에 올린 장어는 껍질부터 구워줘야 한다. 그래야 오그라들지 않거든.
어, 어, 사부님. 부, 부, 불 붙었어요, 불. 불.
당황하지 말거라. 요리사가 불을 무서워해서야 되겠느냐.
불맛은 제대로 나겠네요. 초벌구이한 장어에 생강을 얹어 십오 분 정도 찜기에 쪄줄 겁니다. 부드럽고 담백한 맛의 비결입니다. 그동안 데리야끼 소스를 만들 겁니다. 대파와 양파, 당근과 마늘, 생강을 썰어주고 석쇠에 나란히 올려 구워줍니다.
채소를 살짝 태워주면 매운맛, 아린맛이 사라지고 단맛이 확 살아납니다. 청주 삼백 밀리리터, 미림 삼백 밀리리터, 알코올기가 날아가도록 끓인 뒤 진간장 백오십 밀리리터, 설탕 백오십 그램, 구워놓은 채소들을 넣고 끓여줍니다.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줄이고 삼분의 일로 줄어들 때까지 오래 졸여줍니다. 소스는 식으면 농도가 더 걸쭉해질 거예요.
어디 보자. 야들야들 제대로 쪄졌구나. 이제 간장을 발라 진득하게 졸여주자.
이번에도 껍질 부분을 아래에 놓고 데리야끼 소스를 붓으로 발라줍니다. 데리야끼 소스는 여러 번 바를수록 윤기도 나고 간이 배어 맛이 좋아집니다. 색이 점점 진해지고 있죠? 쫀득쫀득한 장어구이가 되었네요. 다시마를 넣어 지은 밥을 도시락에 담습니다. 데리야끼 소스를 뿌려준 뒤 장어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밥 위에 올려주면 장어덮밥 완성! 쪽파와 생강채를 곁들여줍니다.
무사야, 요즘 비실비실 기운이 없던데 어서 먹고 힘내거라.
오늘도 무사했군요. 맛있게 드시고 힘내세요.